안녕하세요. 전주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부안군 줄포면에 위치한 투자하기 정말 좋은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위 토지는 서해안고속도로 줄포아이씨에서 약 칠백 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부안군청까지 차량으로 이십 분, 변산반도 국립공원과 이천이십삼 년 세계 잼버리 대회가 열리는 새만금까지는 약 삼십오 분, 호남고속도로 정읍 아이씨까지는 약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전국 어디에서든지 쉽게 올 수 있어 접근성이 아주 뛰어나다 할 수 있습니다. 지적도를 보시면 왕복 사 차선 도로에 접해 있는 면이 약 백삼십 미터나 되어서 노출도, 활용도가 아주 뛰어나다 할 수 있습니다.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총 여덟 필지로 지목은 임야와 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용도지역은 웬만한 건 다 할 수 있는 계획관리지역이며 전체 면적은 사천칠백사십칠 제곱미터, 천사백삼십육 평으로 넓은 면적을 자랑합니다. 전북 부안군 줄포면 장동리 산 사십칠 번지 외 일곱 필지, 높은 건폐율과 용적률에 활용도 높은 계획관리지역, 천사백삼십육 평의 넓은 면적, 이억 구천칠백만 원이라는 주변 시세보다 아주 저렴한 매매 금액, 투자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. 더 자세한 자료를 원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